다음은 대통령께서 건군 77주년 국군의 날 유공자와 부대에 대한 정부 포상을 수여하시겠습니다. 부대열중 쇼. 주 슛! 대통령께서는 중앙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오늘 수상은 네 분과 네개 부대입니다. 호명되는 수상자는 사열대 중앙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먼저 보국 훈장 천수장. 김경철 해군 소장입니다. 훈장증 해군본부 해군 소장 김경철 귀하는 국가안전보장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보국훈장 전수장 2025년 10월 1일 대통령 훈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보국훈장 3일장 박정훈 해병대령입니다. 보국훈장 3일장 해병대사령부 해병대령 박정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분들, 훈장을 달아주시겠습니다. 수상자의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보국 포장 강병국 육군 상사입니다. 보국 포장. 육군 제1방공여단 육군상사 강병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포장을 달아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표창 박지원 공군대령입니다 대통령 표창, 공군 본부 공군 대령 박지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장을 달아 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부대 표창입니다. 먼저 육군 제6보병사단입니다. 지휘관에게 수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육군 제6보병사단 위 부대는 부대장 이하 전 장병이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 안전 보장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0월 1일 대통령 부대기에 수치를 달아 주시겠습니다. 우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해군 잠수함 사령부입니다. 대통령 부대표창 해군 잠수함 사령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대기에 수치를 달아주시겠습니다. 상자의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공군 방공관제사령부입니다 대통령 부대표창 공군 방공관제사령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대기에 수치를 달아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해병대 사령부입니다. 대통령 부대표창 해병대 사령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대기에 수체를 달아주시겠습니다. 상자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대통령 좌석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 정부 보상 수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예로운 후보장과 대통령 표을 수상한 개인과 부대 다시 한번 축하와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고톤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한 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 볼 섹터는 AI입니다. 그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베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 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천을 공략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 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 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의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